안녕하세요, 한국전력 주주님들, 주식교실의 하선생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인데요. 이틀간 계속해서 떨어지던 주가가 다시 조금 올라온 오늘입니다. 최근 한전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불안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요. 단기 하락은 분명하지만 그 안에서도 기회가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가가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지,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사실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명확하게 알고 싶어서 혹은 정보가 필요해서 이 영상, 제 영상 찾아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명확한 정보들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특별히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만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랑 그리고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한국전력 주가는 자, 처음에 삼만 칠천백 원으로 시작을 해서 올라가지고 삼만 칠천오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바로 급락해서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찍고 반등해서 지금 현재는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흐름을 보면 장 초반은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매도세에 다시 눌리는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단기 수급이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죠. 자, 지지선은 삼만 육천오백 원에서 팔백 원 사이 구간, 그리고 위로는 삼만 팔천 원에서 이백 원대 그 사이 구간에 단기 저항 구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박스권 흐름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단기 횡보세 수급 불안이 겹쳐서 급락은 아니지만 힘없는 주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수급 흐름을 함께 볼 건데요. 외국인부터 살펴보면, 자, 어제 이어서 이틀 연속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이 흐름은 단기적으로 한전이 바닥 다지기에 들어가는 초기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아직 큰 규모는 아니지만 최근 하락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매수에 나섰다는 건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 저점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죠. 하지만 기관은 아직 여전히 순매도의 기조를 유지 중인데요. 자, 현재 수급 상황을 종합하면 외국인들은 들어오고 있지만 기관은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수급의 주체들이 지금 엇갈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확실한 추세 전환까지는 기관의 복귀가 핵심 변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공매도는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하는데요. 우리 팔월 이십오일 보면 영 점 팔삼에서 어제 이 점 칠삼까지 급등을 했어요. 자, 단 하루 만에 세 배 이상이 올라간 건데요. 누군가 한국전력의 단기 하락 가능성에 적극적으로 베팅을 하고 있다는 시그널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상방 탄력보다는 하방 리스크가 더 크게 보일 수 있다는 흐름인 거죠. 자, 저희 현재 지금 하락성 횡보를 계속해서 보이다가 전환해서 주가가 살짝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시기에 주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불안정하니까 나도 팔고 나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많으실 거예요. 뭐 생각이라 이런 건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상황일수록 사실 여러분들이 정말 조급하게 흔들리면 안 되고 대응을 잘 해 나가셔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지속적인 저점을 찾아서 계속해서 분할 매수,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야? 지금 일하시는 분들 사실 이 주가창 계속 보면서 어, 그 순간순간에 빠르게 대응하실 수 없으시죠. 그러니까 일도 제대로 못하고 주가도 제대로 뭔가 파악을 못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조금 힘드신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루 종일 주가창 보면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분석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그런 불안 요소들 저한테 다 맡겨보시고 편하게 일하시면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이익을, 수익을 얻어가시는 거 어떠신가요? 제가 이미 이렇게 편하게 일하시면서 정보 드리는 분들이 이미 수익을 계속해서 벌고 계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옆에서 계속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 하선생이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저랑 함께 안정되고 정리된 투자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같이 시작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요. 자, 위에 번호 띄워드렸죠. 번호를 보시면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입니다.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한전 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이러면 제가 이 문자 보고 거기에다가 답변으로 제가 구독자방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건데요. 들어오셔서 신청 넣어주시면 제가 바로 수락 넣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아등바등 하면서 계속 힘들게 하다가 돈까지 잃어가는 건 너무 슬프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행복한 주식 저와 함께 시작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한전이 왜 이렇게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지 최근 뉴스와 이슈들을 정리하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먼저 어, 한국전력 주가가 힘 못 쓰는 이유는요. 최근 한미 정상회담 소식이 있었죠. 정상회담 소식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시장에서도 분위기가 괜찮아 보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의 무역 문제를 해결했다 이런 발언도 했고요. 이재명 대통령과의 회담 장면에서도 언론에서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보도하면서 기대감이 돌았었죠. 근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상 실제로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공동성명도 없고요. 자동차 관세 인하도 여전히 시점이 불명확하고요. 철강이나 반도체 같은 핵심 수출 산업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조차 없이 끝났습니다. 자, 겉으로는 훈훈했지만 정작 한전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실질적인 결정들은 아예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겉핥기 회담이었다라는 인식에 따라서 주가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지 못한 거죠. 기대만큼 시장이 반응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계속해서 주가가 떨어지면서 실망 매물이 계속 나왔었죠. 자, 수급 불안과 공매도도 문제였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이 단기 매매 흐름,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높은 가격에서 추격 매수 후에 물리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공매도의 급증까지 겹치면서 주가의 하방 압력이 커지는 구간이라 단기 반등은 계속해서 제한적이었던 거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장기 호재들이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중장기 모멘텀이 있었는데요. 전기요금 인상 이슈가 저희 얘기가 나왔었죠. 점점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전기요금 인상은 불가피하다라고 언급한 만큼 정책적인 차원에서 요금 조정이 시간 문제일 뿐이다 라는 분위기인 거고요. 한국전력 입장에서 보면 요금 인상은 수익성 회복과 실질적인 개선으로 이어지는 만큼 우리가 흑자 전환의 기대감도 충분히 반영할 수 있고, 요금 인상은 배당 재개 가능성도 있고요. 외국인 자금의 유입에 트리거 역할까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눈에 띄는 반등은 없더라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를 우상향으로 견인할 핵심 재료라는 게 분명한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최근 열린 디씨 슈퍼위크에서 자, 한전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 비전을 공개했는데요. 기존 교류 방식보다 십 퍼센트 이상 효율이 높은 직류, 즉 디씨 배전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요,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최초의 제로에너지 디씨 빌딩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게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요, 향후에 데이터 센터나 산업용 설비 같은 그런 미래 전력 수요의 핵심 인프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즉 한전이 전력망 혁신의 기술 표준을 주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 기술 경진대회에서 이관왕을 수상을 했는데요. 국제에너지기구 산하기관과 글로벌 협회가 공동 주최한 대회에서 우수상과 특별 대상까지 모두 수상을 하면서 기술력과 사업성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히 수상 경력을 넘어서 글로벌 사업 확장과 해외 수주의 경쟁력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 에너지 슈퍼위크 행사가 전체적으로도 상당히 고무적이었는데요. 한전이 에이아이, 그리고 데이터 센터, 그리고 재생에너지 이런 확대 등 미래 에너지 구조 변화에 대응하는 비전을 분명하고 명확하게 제시를 했고요. 미국이나 주요 국가의 협력 확대 가능성도 엿보였죠. 자, 이런 흐름들은 한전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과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결국 이런 호재들이 단기 주가보다는 중장기 흐름에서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구간에서는 조정 이후의 기회를 사실 다시 준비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현재 주가는 단기적으로 수급 불안과 공매도 증가, 정책 기대감 소멸 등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 사업성, 에너지 구조 변화, 대응 측면에서는 탄탄한 호재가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는 것보단 저점에서 분할 매수 전략이 더 유리하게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로 계속해서 삼만 육천 원 초반까지 눌리는 구간이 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은 외국인 수급이 회복되는 흐름이 포착될 수도 있고, 그 순간에 저희가 들어가는 추매 구간이나 평단 조정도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한전은 단기 테마주가 아니라 사실 시간을 두고 가치를 실현해 나가는 중장기적인 테마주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뉴스에 크게 흔들릴 주식도 아니고요. 우리가 실적 개선, 시그널, 그리고 기술력 입증, 정책 변화의 흐름이 쌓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흔들리지 마시고 흐름 안에서 방향성을 집중해서 잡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언제나 지금 매도를 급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상황을 보면서 분할 매수, 저점 추가 매수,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들어가면서 저희가 그 수익의 극대화를 계속해서 노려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국전력에 관한 뉴스와 차트 흐름을 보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면 긍정적이고 성장 가능성이 너무나도 다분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그저 눈앞의 상황 때문에 불안해서 매도를 한다는 거 여러분 정말 잘못된 행동입니다. 정말 이게 큰 힘듦을 가져올 수 있어요. 왜 내 돈은 자꾸만 들어가는데 이게 올려치지도 못하고 싸게 팔고 나오나 이러면서 주식이 점점 더 어렵다 느껴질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이러한 불안한 요소가 살짝이라도 보였을 때 그냥 버리고 나오는 그런 습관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제부터는 그런 습관들 다 버리실 수 있습니다. 왜냐? 저 하선생을 만났잖아요. 앞으로 여러분 걱정, 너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옆에서 계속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습관 이제 아예 싹 고쳐서 정말 단단한 그리고 뭔가 확실한 주식 활동을 함께 시작해 보자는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한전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저한테 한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링크 클릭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대응해 드릴 겁니다. 얼마원 얼마원 매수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통해 그 최대한 수익의 극대화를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옆에서 같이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본업에만 집중하셔서 본업 잘 하시다가 제가 정보 드리면 거기에서 같이 움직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불안감들, 초조함들 다 제가 안고 감당하면서 여러분들한테는 안정적이고 확실한 정보들만 계속해서 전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힘든 점 그리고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행복한 주식 이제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응 전략 자료까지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자, 웬만한 증권사 보고서보다 퀄리티 좋습니다. 재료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앞으로 나올 호재 일정까지 자료로, 대응 전략 자료로 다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 영상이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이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한테는 큰 힘이 되니까요. 제가 이 힘을 받아서 더 정확하고 저 확실한 정보들 더 많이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한테 힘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한전 두 글자 꼭 보내주셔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름하여 앞으로 대폭등이 임박했다 예상되는 히든주 황제주입니다. 자, 황제주에 대해서 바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보여드리는 차트를 보면요. 왼쪽 빨간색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은 상승력 매집 패턴인데요. 주가를 서서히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모으는 거예요. 자, 약 만원대 부근에서 약 삼만원대 부근까지 세 배를 끌어올렸죠. 자, 밑에 거래량도 같이 보시면 큰 손들이, 즉 세력들이 시장가로 가격을 올리면서 매집 물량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죠. 자, 그런 다음에 바로 단기 급락 구간이 옵니다.
이 노란색 부분이 하락형 매집 패턴인데요. 바로 세 번이나 눌러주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투자한 개인들은 분명하게도 손해보기 싫어서 물량을 팔고 나오겠죠. 그럼 이 물량도 세력들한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자, 다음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차트는 이 앞부분인 거예요. 제가 뒷부분까지 같이 붙여서 가져왔는데요. 자, 상승했다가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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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면서 그 뒤에 거래량이 한 번에 터지면서 같이 거진 일곱 배가 올라갑니다. 자, 이 패턴이 이것만 이러는 게 아니에요. 다음 것도 보시면 똑같죠? 똑같은 거 아닌데 똑같이 보이죠? 자, 상승형 매집 패턴 나오고 바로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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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눌러주죠. 그러면서 뒤에 보시면 똑같은 흐름으로 갑니다. 자, 세 배 가까이 올렸고요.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횡보를 하다가 거래량과 같이 터지면서 약 일곱 배 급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계속해서 올려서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차트를 보면요. 자, 이거는 제가 가져온 차트인데 앞에 잘리긴 했지만 여기에서도 세 배 정도 올린 걸로 확인이 됐고요. 그 뒤에 계속해서 눌러주는 모습이 보이죠, 바로. 자, 그러고 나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 누를 때 매집은 거의 없다가 횡보 구간에서 또 거래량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강한 슈팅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고 충분히 황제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 받아가셔서 대응해서 시드벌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 너무 개인적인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안 돼요. 절대 무조건 저와 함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저한테 문자 받고 대응 안 받으신 분들이 종목만 쏙 갖고 가셨다가 다 잃고 나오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자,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득은 보면서 안전하게 얻어갈 수 있도록 조절해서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도하세요. 타이밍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느끼기에 아, 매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라고 느끼시더라도 여러분 제 말 잘 들으시면 제가 안전하게 계속해서 시드벌이 쭉쭉쭉쭉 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제 말 잘 믿고 따라주신다면 제가 여러 가지 황제주 또 찾아와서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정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 믿고 여러분, 자, 위에 상단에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로 두 글자 황제. 자, 여러분 이거는 다른 겁니다. 자, 여러분 황제 두 글자를 꼭 보내주셔야 돼요. 이거는 황제주에 대한 문자이니까 황제라고 꼭 보내주셔야만 제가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로 황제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대응해 드릴 겁니다. 자, 저와 함께 대응해서 여러분들 꼭 성장하는 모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런 영상 정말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정말 감사하지만 저한테 조금 더 힘을 주시려면, 자, 여러분 위에 보시면 구독, 좋아요 보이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정말로 더 많은 힘내서 이런 종목 많이 찾아와서 여러분들 다른 개인 투자자보다 격차, 시드 격차 정말 많이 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여러분들 힘내서 도와드릴 수 있게 여러분들도 저한테 힘 한 번씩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위에 번호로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로 황제 두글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행복한 주식 생활하면서 자산 형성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이 쌓이고 자산이 쌓일 때까지 언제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